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사랑하시는데 여기 보면 다른 신을 섬기고 그랬어요. 다른 신을 섬겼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섬긴다는 의미는 얼굴을 돌리고 그 다른 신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행위를 지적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은 첫 번째 언약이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 앞에 두지 말라 하는 말씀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아주 전면으로 거부하고 다른 신을 섬기고 있는, 괘씸하기 짝이 없는, 도저히 용서해 줄래야 용서해 줄 수 없는 그런 죄악을 저지르고 있는 것을 여기서 섬기고라고 하는 이 표현에서도 우리는 충분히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얼굴을 돌리고 다른 신을 향하여 얼굴을 마주 보고 있는 것도 괘씸하지만, 거기 보면 건포도 과자를 즐겼다. 그래서 건포도 과자를 즐겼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이 건포도는 그 중동 지역에서 아주 중요한 그런 맛을, 그리고 음미할 때 이 건포도를 상징하고 건포도를 통해서 그렇게 표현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건포도 과자를 즐긴다고 하는 것은 자기들의 그 육체적으로 아주 탐닉에 빠져서 그 육체적인 그런 생활을 즐기고 있는, 그러니까 이 몸으로 온전히 그냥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법하고는 상관없이 육체적인 쾌감과 쾌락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 아주 방탕한, 아주 방종한 그런 모습을 여기 이 표현으로 다 드러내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아주 정말 무시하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의 그 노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전면적인 그런 우상 숭배의 모습으로 그렇게 완전히 망가져 있는 그런 표현을 여기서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앞에 죽도록 얻어맞고 그냥 완전히 팽당하듯이 버려짐을 당해도 아무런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에 대하여 전면으로 그렇게 악을 저지르고 있는 그 이스라엘의 모습을 여기서 표현하고 있는데, 보세요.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영육간에 망가질 대로 다 망가져 있는 모습으로 살지라도 그런 뜻입니다. 그것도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헌신짝 버리듯 버리고 강하다고 생각되어지는 그 앗수르 신상을 이렇게 노골적으로 사랑하는 모습으로 그렇게 변했을지라도, 그러고 있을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이건 보통 사랑이 아닙니다. 그 여호와의 사랑을 이제 구체적으로 그 다음 구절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 보면 너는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그랬어요. 그 여자는 호메, 고멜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호세아가 여호와께 명령을 받았는데 아이를 낳고 그리고 또 세상으로 나아가서 세상 사람들과, 여기 사랑을 받았다는 것은 육체적인 관계를 다 맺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음녀가 됐다. 더러워진 그 여자를 이 호세아에게 사랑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호세아 선지자가 자기를 외면하고 바깥으로 나가서 외간 남자들과 더러워진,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그 여자를 하나님은 가서 사랑하라고 얘기를 하겁니다.
쳐다도 보기 싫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이 호세아 선지자에게 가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음부가 된, 음부가 됐다고 하는 얘기는 그 생활에 그냥 푹 빠져버렸다는 거예요. 몸을 팔고 살아가는 그 모습이 그냥 한눈에 확 들어오도록 그렇게 변해져 있는 그 여인에게 가라는 겁니다. 가서 진심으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면 호세아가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랬어요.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여러분, 은 열다섯 개는 십오 세겔을 얘기하고 보리 일 점 오 호멜도 십오 에바 곧 열다섯 세겔을 의미합니다. 구약시대에 은 삼십 세겔로 여종을 샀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은 삼십 개 그러면 생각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삼십에 달아 팔았잖아요. 호세아가 지불했던 이 은 삼십은 낮아질 대로 낮아진 그 신분과 노예적인 생활을 살고 있는 그 고멜의 모습을 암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은 삼십 개, 은 삼십을 우리 예수님을 예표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여기서 받아들인다면 예수님께서도 호세아처럼 이 땅에 사랑을 위해서 오셔서 은 삼십에 팔릴 정도로 그가 낮아진 그런 신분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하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시고 그렇게 정말 낮아지고 그렇게 비참하게 대우를 받는 이 모든 것은 정녕 음부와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을 위해서 그 사랑을 베풀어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런 취급을 받기까지 하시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고 하는 이 엄청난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호세아가 이렇게 정당한 값을 지불하고 그 여인을 다시 데려오기까지 정말 그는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대로 실천하고 있는 사랑의 선지자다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이 사랑의 모습을 보세요. 그 여인에게 너는 많은 날 동안, 많은 날은 이 고멜이 돌아와서 변화된 모습으로 남편인 호세아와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나와 함께 지내고. 그런데 이 나와 함께 지내고 라고 하는 것은 깊은 의미가 거기 담겨져 있습니다. 그냥 좋은 마음으로 함께 지내고가 아니고 그 뒤를 이어서 나오는 말씀을 보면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나와 함께 지내고 라고 하는 그 히브리어의 그 의미를 살펴보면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는 얘기는 네가 나에게 하는 것처럼 나도 네게 그리할 것이다 하는 그런 표현인데, 여기 보면 함께 지낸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다름이 아니라 성적인 관계를 맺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적인 관계를 맺지 않는다. 여인이 돌아와서 많은 날 동안 성적인 관계를, 자기 남편하고도 성적인 관계를 맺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잘 생각해 보면 그 성적인 그런 유혹과 그리고 거기에 물들어 있는 그 자기 여인이 온전히 그 성적인 그런 유혹과 그것으로 인하여 더러워진 그 몸을 완전하게 씻어내라고 한, 완전하게 씻어내라. 나도 내가 이 성욕을 내가 참아내며 네가 온전한 사람으로 변화될 때까지 나도 너에게 그런 유혹을 그리고 너에게 그런 성적인 그런 관계를 요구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때, 아, 하나님의 사랑은 그냥 여인을 무작정 데리고 와서 무작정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이 여인으로 하여금 잘못된 그런 사랑의 흔적들을 완전히 지워내고 씻어내고 끊어낼 것을, 그것을 요구하며 온전한 사랑을 다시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그렇게 만들어 가고 있구나라고 하는 이 사실을 생각할 때, 특별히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는 이 표현을 통해서 온전히 회개하고 돌아서는 그날까지 이 남편은 회개의 기회를 주고 그리고 오래오래 참는다는 거예요. 오래오래 참아냄으로 그 사랑을 온전히 완성시켜가고 있는 그런 호세아의 모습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도 없이 지냈고 제사도 없이 지났고 주상도 없이 지냈고 에봇도 없이 지냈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이것은 하나님과 함께 지내는, 하나님과 아주 가깝게 지내는 영적인 그런 생활 완전히 다 무너진 모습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상으로 나가서 자기 멋대로 그렇게 세상을 즐기고 하나님을 정면으로 외면하고 그럴 수밖에 없는 그 자리에 빠졌던 게 뭐예요? 여기 보니까 이런 하나님과의 이 깊숙한 관계도 없이 지내다가, 그런 거 없이 지내다가 찬송도 없고 기도도 없고 예배도 없고 하나님 앞에 점점 점점 다가가는 그런 영적인 그런 경건의 모습도 없으니까 이렇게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세상으로 나아가서 이렇게 추악한 그런 모습으로 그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후에 어떤 후입니까? 남편이 다시 정당한 값을 치르고 그를 데리고 와서 돌아오고 난 이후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사랑의 끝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없이 지내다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돌아오게 되면 그 다음에 결국은 그들이 여호와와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런 자리로, 은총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이 가운데 일어나게 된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의 사랑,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그것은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키기 위한 겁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아가서 여호와를 찾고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습으로 자기의 삶을 바꾸어 놓고 그 다음에 그는 오로지 하나, 하나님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그 하나님의 은총을 붙들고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받고 있다고 하는 것, 이거 하나만 찾아내면 돼요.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총이 있는가? 하나님의 은총을 내가 끊임없이 그렇게 기대고 그리고 그걸 붙들고 씨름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만 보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의 그 거리를 얼마든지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여호와께서 이 호세아를 통하여 음부가 된 그의 여인 고멜을 다시 찾아가 그를 데리고 와서 결국은 여호와의 사랑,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습으로 여호와의 그 은총을 붙들고 살아가게 만들려고 하는 이 놀라운 이 사랑, 이 은혜, 바로 우리가 필요하고 이 사랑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고 하는 이 사실을 마음에 담는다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과의 이 돈독해진 관계를 통해서 우리 삶 속에 언제나 여호와의 은총이 내 속에서부터 막 터져 나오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참다운 하나님의 사랑을 내 삶 속에 실현하는 삶인 것을 늘 명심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사람, 그 사랑을 하나님의 은총으로 쏟아낼 줄 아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